생명의 샘가 우리 칠십사 페이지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 어, 피시겠습니다. 오늘 이제 수요일 날 여러분 들었던 그 설교 말씀 좀 기억하시고, 아, 우리가 이러한 유사한 본문들을 우리가 읽고 묵상할 때에 또 믿는 사람들끼리 또 어떤 이야기들을 나눌 때에 요 부분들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우리 얘기를 좀 나누시면 아주 정확한 성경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그런 기억을 하면서 그 수요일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볼 건데요. 관찰 질문 먼저 보겠습니다. 일 번 다 같이 시작. 정한 짐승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이 절 삼 절 보니까 특징 두 가지가 나오죠. 정한 음식, 정함과 부정함의 의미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고, 특징이 뭐죠? 예, 첫 번째가 굽이 갈라져 쪽발이어야 한다. 두 번째가 되새김질을 해야 한다. 이 두 가지입니다. 이것이 왜 그럴까? 이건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어요. 어, 그런데 이제 한 가지는 뭐냐면 굽이 갈라지고 쪽발이면서 되새김질을 하는 짐승들은 대부분 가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축, 가축의 영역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짐승들을 먹고 함께 먹고 그걸로 제사도 드리고 먹고 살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건데, 가축의 특징이 뭐예요? 다른 짐승을 잡아먹지 않아요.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기준 가운데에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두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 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낙타는 왜 잡아먹지 못할까요? 사 절 보니까 되새김질은 하는데 굽이 갈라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신 이유는 우리가 찾아볼 수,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낙타를 자꾸 잡아먹으면 타고 다닐 게 없네, 거기는. 그죠? 어, 그러니까 낙타를 귀하게, 누군가가 낙타를 타고 다녀야 하고 일도 해야 되고 짐도 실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힘있고 돈 있다고 그런 거 막 잡아먹으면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지겠죠. 그런 이유들도 우리가 개별적으로 들어가면 이유들이 또 따로따로 있어요. 삼 번 어, 다 같이 돼지는 왜 잡아먹지 못합니까? 칠 절 보니까 되새김질을 안 해. 뭐는 있는데 굽은 갈라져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돼지도 다른 우리 개별적으로 들어가면 이유를 헤아릴 수 있어요. 돼지는요, 어, 뭐 잘 상해서 그렇다 그런 얘기 위생적인 면에서도 있고, 또 그거보다 더 큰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돼지는 키우려면 물이 많아야 돼요.
그렇죠? 그런데 어디예요? 광야예요. 그런데 돼지고기를 먹으려고 돼지를 키우면 물이 많아야 되는데 돼지가 먹을 물을 대야겠네요. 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그러면 돼지고기 먹으려고 돼지에게 물을 내는 그 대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돼지 물 대다가는 자기가 안 되겠죠? 그럼 누구를 부려야 돼요? 노예를 부려야 돼요. 그 돼지고기 주식 금지는 그 사회에서 너희 형제들 가운데에 종과 노예를 두지 말라 하나님의 계명과 연결돼 있어요. 돼지고기는 어떤 사회의 분화를 낳는 그런 부분들이 돼지고기에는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위생적으로 또 사회학적으로도 돼지고기는 그런 것이 있고, 또 한 가지 제의적으로도 돼지는 우상에게 자꾸만 드려지던 짐승이었어요. 이사야 육십오 장에도 그 얘기가 나오고 예수님 시대 때도 막 그래서 막 돼지로 이렇게 다른 어떤 제사 이교에서는 돼지를 잡아서 제사를 드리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돼지는 제의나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도 그래서 돼지는 하나님께서 못 드시게 한 이유들, 아까 오전에 말씀드린 큰 틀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라고 한다면 개별적으로 들어가면 왜 낙타를 먹지 못하게 했는지 돼지는 먹지 못하게 했는지 하는 그런 뜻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개별적으로 들어가면 좀 파악하기가 좀 쉬워요. 사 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정한 짐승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하라고 하셨습니까? 팔 절 보니까 예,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아라. 죽음을 만지지도 말아라. 시체를 만지지도 말라. 그렇게 팔 절에 얘기하셨습니다. 오 번에 물고기 중에서 정한 것은 무엇입니까? 구 절 보니까 두, 두 종류예요. 그죠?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고, 비늘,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다는 것은 헤엄치고 다닌다는 뜻이에요. 헤엄치고 다니면서 그 이 사람들은 얘, 얘네들은 이 사람이 아니죠. 얘네들은 뭘 먹을까요? 떠다니는 플랑크톤이나 아니면 뭐 다른 물고기들을 잡으면 그렇게 살겠죠. 그렇게 살아 생명으로 다니는 사람, 이게 생선들인데, 육 번에 어떤 것이 가증한 물고기입니까? 십 절 십이 절에 보니까 어떤 거요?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물고기들이에요. 그럼 이, 이, 얘네들은 어떻게 다닐까요? 뻘이나 바닥에 막 기어다니고 파고다니고 그런 사람들이, 그런 물고기들인데, 그러면 얘네들은 뭐를 먹을까요? 썩어가는 거, 벌레, 뭐 사체들, 이런 이런 아까 헤엄쳐 다니는 물고기들은 생명을 따라다니며 사는 사람들이 사는 물고기들이고, 땅을 기어다니는 것들은 얼핏 보기에 좀 지저분하고 위생적이지 못하고 벌레들이나 죽은 사체들이나 이런 것들을 뜯어먹으며 사는 죽음을 향해 가는 생선들이에요. 어, 이런 것들을 주님 우리에게 얘기하시면서 이런 모든 것들 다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이 짐승 자체가 뭐 더럽다 그런 게 아니고 우리의 본으로 세우실 때 우리 뭘 쫓아 살아라? 생명을 쫓아 살아라. 뭘 쫓아 살지 말아라? 죽음을 쫓아다니는 것 살지 말아라. 그 말씀을 하나님 우리에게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리고 나눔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나눔 이야기 일 번 제가 읽어볼게요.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먹을 만한 동물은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되새김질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먹는 것조차 아무 것이나 먹는 것이 아니라 구별된 것을 먹도록 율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지 않는 사람과 어떤 면에서 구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뭐 이런 부분들인데, 먹는 것과 관련되어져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 구별되어져야 하는가, 뭐 이런 문장인데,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먹지 말아야 할 여러 가지 것들 뭐 있겠죠. 뭐 술이나 담배 먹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뭐 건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돼 먹는 것이라고 하지만 너무 혐오스럽게 음식을 먹는 것들은 먹지 않는 게 좋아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옛날에 티비에서 보셨어요? 뭐 곰 같은 거 우리에 가둬놓고 뭐 어디에 빨대 꽂아놓고 쭉 빨아먹게 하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이런 것들은 그 자체를 율법에서 먹고 안 먹고 그런 것보다 그 생명 존중, 그 혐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안 먹는 게 좋죠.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뭐 우리 믿는 사람들 뭐 술 이런 것들도 같은 맥락에서 이렇게 구별돼야 하는 부분들인데, 이런 얘기 하시다가 이런 얘기로 일 번을 좀 바꿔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에 이런 거 여러분 얘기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런 거 느끼세요? 믿지 않는 사람과 전혀 믿지 않는 사람과 만나 이야기하면 그들의 말이나 행동이 좀 믿는 사람과 좀, 좀 다르다는 걸 느끼세요? 뭔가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다르고 마음 먹는 것 자체가 좀 다르죠. 어, 믿지 않는 사람과 만, 전혀 믿지 않는 사람과 만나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일한다고 할 때 무엇이 좀 그들과 우리하고는 다른 것 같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볼 수 있으시겠어요? 저는 그런 거 많이 느껴요. 뭐 그래서 그분들이 뭐 윤리적으로 나쁘다 안 나쁘다를 떠나서 전혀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생각하는 거, 마음 먹는 거, 그래서 말하는 게 뭔가 좀 우리랑 다른 게 있어요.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도 믿는 사람들 만나면 그런 다른 걸 느끼겠죠? 그래서 우리를 미워하는 거예요. 잘난 척 한다고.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느끼는 어떤 뭐 다른 점이 무엇인가 한번 여러분 한번 신뢰를, 여러분 개개인의 신뢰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되게 재미있는 시간 될 것 같아요. 자, 이 번 우리 읽어볼 텐데, 낙타는 대책임, 낙타는 새김질을 하되 굽이 갈라져 있지 않음, 아니함으로 부정한 짐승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비슷하다고 해서 다 깨끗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은 한치의 오차도 없어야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데 있어서 부분적으로 순종하면서도 거룩하다고 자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은 오늘 아침에 묵상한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뭐 이런데 한치의 오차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이것도 좀 바꿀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에서 내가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개인적으로 다 다를 수 있어요. 신앙생활, 교회생활 하는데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나에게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무엇인가? 여러분 얘기를 한번 나누어 보셨으면 좋겠고, 꼭 그리고 왜 그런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그 얘기까지 한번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마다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교회생활 하면서 해야 되는 여러 가지 것들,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사명으로나 뭐 뭐로나 자기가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개별적으로 다 다르더라고요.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얘기, 나의 이야기 한번 해보시고 이유까지 한번 얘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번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삼 번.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지만 새김질을 하지 못함으로 부정한 짐승입니다. 물론 신약시대에 와서 정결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었기 때문에 이 규례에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베드로에게 보여진 환상에서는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음에 꺼리끼는 습관이나 죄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이런 부분들인데, 우리가 아까 이 번에서 교회 생활이나 신앙생활에서 중요하다 생각하는 건 말하라고 하셨죠. 삼 번 이런 유사한 거 예전에 우리 하긴 한 것 같은데 이런 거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꺼리끼는 거에 대한 얘기니까 교회 생활이나 신앙생활에서 나의 교회 생활, 신앙생활에서 내가 제일 아쉬운 거, 그리고 교회생활, 신앙생활에서 나의 교회생활, 신앙생활에서 내가 제일 못하고 있는 아쉬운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든지, 이것이 예전에 우리가 몇 번 이런 걸 했었기 때문에 좀 다른 걸 하시고 싶으시면 삼 번에서는 성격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내 성격의 단점, 나는 이런 성격이 좀 난 단점인 것 같다. 그래서 아쉽다. 어, 이런 것들 이야기를 좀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는 먹을 자유가 있지만 금하실 때는 먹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은 음식이나 기호품이나 옷을 하나님이 기뻐하심에 따라 먹고 입고 마십니까? 당신의 의식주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되심을 날마다 확인해야 합니다. 당신은 요즘 어떻습니까? 뭐 이런 것들인데, 뭐 이걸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고린도 적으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라. 우리 읽었죠? 그 말씀에서 이거 의미를 한번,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고 나는 그것을 어떻게 실천해야겠다. 이렇게 우리가 좀 먹는 문제들 우리 뭐 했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고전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이 말씀을 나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고 이 일을 어떻게 실천을 해야겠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여러분 나누셨으면 좋겠고요. 이 이야기들에 대한 여러 소스, 다른 어떤 생각들을 여러분 알고 싶으시면, 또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으시면 오늘 수요일 오전 말씀 또 우리 홈페이지에 올라가니까 그거 한번 더 들으시면서 한번 확인하시고 이야기를 풍성하게 나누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기도, 오늘 기도 함께 하고 좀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우리 곽흥래 권사님 앉아 계신데, 우리 곽흥래 권사님 요즘 코로나 이후로 그냥 잠도 잘 못 주무시고 음식도 못 주무셔가지고 못 드셔가지고 좀 어려움이 많으세요. 그 우리 곽흥래 권사님 그, 그 일 해결되고 나설 수 있도록 함께, 네, 예, 아, 그, 예, 그래 기도하지 말까요? 그래서 <laughs> 아, 우리가 기도하는 또 두 번째 기도가 있어요. 그 이거 더 큰 문제일 수 있는데 유복순 권사님 얘기인데, 유복순 권사님이 수술하시고 잘 떼어져 가지고 약물이나 방사선 치료를 안 해도 어, 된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그 사이에 뭐 치료 검사를 하나 더 하셨는데 방사선 치료를 해야 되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내일부터 방사선 치료를 몇 회인지는 아직 모르시는데 하셔야 되는 상황. 그래 검사에서 수술로는 좀 뭐한 좀 여기저기 발견이 됐다는 얘기죠. 방사선 치료를 한다는 것은.
어, 그러니까 유부성 권사님 이제 그 떼어내고 나서 이제 방사선 치료해야 되는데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약물 때 힘든 분이 있고 방사선에 힘든 분들이 있고 이게 좀, 좀 갈라지는 것 같던데, 그래서 유복성 권사님 어쨌든 내일부터 방사선 치료를 또 들어가야 하니까 어, 그 치료 잘 건건하게 받을 수 있도록 두 가지를 위해서 우리 잠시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곽형래 권사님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육신을 붙잡아 주시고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 가운데에 잘 주무시고 하나님 잘 드실 수 있도록 하시옵소서. 이 일들을 통하여서 몸과 마음에 약한 것들이 드러나 온전히 치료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깨닫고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삶과 이 신앙을 잘 이어나갈 수 있는 우리 곽형래 권사님 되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모두를 좀 지켜주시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육의 건강과 하나님 영혼의 건강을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저희들이 살아가고 주님 부르실 때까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유복순 권사님을 위해 간구하고 기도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녀를 붙잡아 주시고 또 이제 방사선 치료의 과정 가운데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회를 거듭할수록 방사선 치료가 어렵고 힘이 든 일들이 되어질 수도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한 그를 지켜주셔서 그 모든 일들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육신 주시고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시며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또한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유복순 권사님 가운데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며 크신 역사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니 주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이곳에 있는 구역장, 구역 강사님들을 기억하시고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의탁되어져 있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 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육신의 문제와 우리 신앙생활의 문제와 우리 교회 생활과 가정과 일상생활의 모든 문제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